조연을 인턴 기자 입력 2017년 10월 26일 2219 조회 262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SBS 수목드라마 당신이 잠든 사이에 방송화면 캡처 당신이 잠든 사이에에서 정해인이 배수지 덕에 목숨을 구했다. 26일 오후 방송된 SBS 수목드라마 당신이 잠든 사이에 극본 박혜련 연출 오충환 박수진에서 정재찬 이종석 분은 유만호 정국환 분과 쏜 총을 맞고 쓰러졌다. 유만호는 이어 한우탁 정해인 분과 도화경 백성현 분을 노렸다. 유만호는 길을 건너던 한우탁과 도학령을 향해 차를 운전해 달려들었다. 이를 본 한우탁이 도학령을 넘어뜨려 유만호의 차를 피했다. 유만호는 다시 차를 몰았고 그때 남홍주 배수지 분의 제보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유만호의 차를 막았다. 남홍주가 유만호의 차 번호를 외워 경찰에게 알려주며 차를 추적하라고 말했기 때문이다. 관련 기사 저작권자 저작권 리얼타임 연예스포츠 속보, 스타의 모든 것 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더보기 최신 뉴스 더보기.